네. 시작! 와, 알갱이 말랑이. 짠! 아, 이게 네, 별로 없어요. 너무 많이.
뭐가 엄청 많아요. 그 가루는 무슨 마법의 가루인가요? 넘쳐나네요.
네, 마법의 가루래요.
어디서 났어요, 그런 마법의 가루를?
통 안에 들어있었는데?
음,
맛있다. 그 느낌이 어때?
아!
느낌 어때? 보들보들해? 내 느낌 보들보들해?
잠깐만요. 퐁퐁이를 안 뿌렸어.
아, 떨어져서 못 먹어.
알갱이 말랑이 폰세요. 퐁퐁이까지. 뭐? 뭐? 난 대양이니까 많이 뿌려줘야겠다. 뽀뽀뽀. 어? 와, 이거 안 다쳐. 왜 안 다치지? 안 되겠다. 컷. 컷. 콩콩이들 들어가! 알갱이 퐁퐁이 빼고 빼고. 아, 이거 마법의 가루라 많이 뿌려야 돼요. 그래야 얘가 마법집에 태어난다고요. 알갱이 말랑이 초
마법집에 태어난다고요?
튀게.
어느 마법집이죠?
바로 저희 마법집이요.
너무 신기해요.
근데 이거 잘 뿌려야지 이게 잘 키워난다고 했거든요.
네.
그래가지고 안 되겠어요. 가지고 이 마법에 반짝이는 이거 보이세요? 이거 반짝이는 마법에 이거 마법의 반짝이에서 힘을 받고 있지. 이거 보이세요? 이거? 이렇게 하는 이거.
보였어요.
이거를 이쪽에 넣을 거예요. 그래야 더 마법집이 태어난다고요.
우와! 알갱이 말랑이. 얘 입에도 하나 넣어주세요.
와, 이거 되게 느낌 좋아요. 아,
여가.
너무 많이 뿌렸나봐요. 알갱이 알랑이. 짜란 짜잔. 뒤집기 뒤집기 쭉 쭉 쭉.
쭉쭉 늘어나요.
치즈 같죠?
우와.
근데 이거 먹으면 안 됩니다.
왜요?
아, 먹으면 안 됩니다. <laughs> 이거 슬라임이에요.
치즈같이 생겼었어요.
먹으면 죽어요.
으악.
아이, 이거 먹으신 분들은 이미 죽었을 거예요.
난 죽었다.
왜 죽었죠?
그걸 먹어서요.
왜 먹었죠?
먹어도 되는 건 줄 알았어요.
치즈 왜? 이거 사실 치즈예요, 그냥. <laughs> 그냥 보통 치즈예요.
Oh my god!
짠, 어때요? 자동차.
이게 무슨 느낌이다? 무슨 느낌이야?
잘 모르겠어요.
느낌 좋아?
느낌, 네, 되게 잘 늘어가고 제 느낌이 좋아요.
무슨 느낌이야?
뭔가 폭신폭신한 느낌이랄까요?
콕콕이 해봐. 콕콕이 잘 돼?
그거 되게 잘 되죠.
반죽 같다, 반죽. 바풍 해봐, 바풍. 그거 그냥 다 해서 해봐.
뒤집기? 요? 뒤집기요?
그거 다 담아서 해. 얼마나 먹으면 작은 통까지 넣었을까? 아, 뭐 얼마나 먹으면 작은 통까지 넣었어?
이게 지금 짠 빵따개가 더 묻었어요. 어쩔 수 없이 예있게 예있게 두 손으로 예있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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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요.
닿냐 안 닿냐 이게.
우와! 정말 예쁘지 않아요?
정말 예뻐요.
이걸 이제 안녕! 아니요. 이러기 전에 짠! 치즈같이 이걸 쭉 눌러요. 근데 이건 먹으면 안 됩니다. 왜냐? 슬라임이에요. <laughs> 이거 먹으면 죽어요. 깨꼬닥하고. 알갱이 말랑이. 이건 어디서 들리는 건가요? 알갱이 말랑이.
저 소리는 어디서 들리는 건가요?
퐁퐁이가 빠질 뻔했어요. 안돼! 이 퐁퐁이 구출해야 돼. 퐁퐁이를 구출해야. 3, 2, 알갱이만.